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일단 시장 자체가 에이아이 시대에 이제 전력 수요 확대 기대감 속 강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, 오늘 엘에스일렉트릭 튀어 올랐지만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 아무래도 초고압 변압기 대장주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오십만 원대 저항 부분 라인까지 그 거의 근처가 다 왔지만, 여기 근처 저항을 돌파 시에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육십만 원, 칠십만 원까지 충분히 우상향 가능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최근 수급 자체도 보시면은 이제 외국인이 계속 편중된 매수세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외국인이 이렇게 사 모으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또다시 또 강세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전력설비 업종 같은 경우는 현재 뭐 독점적 지위와 상징성이, 상징성이 좀 부각이 되면서, 제가 월 연초뿐만이 아니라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. 전력설비가 시장의 주도 섹터 계속 이어질 것이다. 모멘텀 자체가 워낙 강력하고 이 에이아이 시대에서 강력하게 힘을, 전력을 많이 받아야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죠. 이제 막대한 전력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. 전력이, 강대한 전력이 필요하다. 하지만 미국 쪽, 북미 쪽에 노후화된 전력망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또 이제 수혜를 입을 수 있고, 미국 쪽의 수주도 원활하게 체결했던 것만큼 아무래도 저는 이제 기존 대장 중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이제 신고가 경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외국인 수급과, 수급까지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지금 뭐 하고 싶, 일단 지금 자리에서 공략하는 것보다 지금 만약에 저항을 돌파 못하면 또 꺾일 수 있거든요. 그 꺾이는 시점에서 지지 부근에서 다시 모아가는 걸 추천드리고, 지금 저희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저항 돌파까지 기대감을 한번 가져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